깊은 밤, 한국의 어둠 속에는 누구도 알지 못하는 공포의 이야기들이 숨어 있습니다. 떠도는 영혼들, 저 너머에서 들려오는 속삭임, 그리고 해가 떠있을 때조차 입 밖에 내기 두려운 괴담들. 이곳은 바로 한국의 어둠, 한국의 가장 소름 끼치는 비밀들이 드러나는 곳입니다. 준비되셨나요? 한 번 들어오면 다시는 빠져나올 수 없습니다. 그때 게임에 빠져서 잊고 있었던 성민이 떠났다는 사실이 문득 떠올랐습니다. 성민아, 형이 지금 콜라 좀 가져다줘 라고 외쳤지만 대답이 없었습니다. 불안한 기분이 스멀스멀 올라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동안 우리는 서로에게 뭐하고 있는 거야? 라고 자주 묻곤 했으니 성민이 나가서 너무 오래 기다린 것 같았습니다. 저는 컴퓨터를 끄고 거실로 나갔습니다. 거실에는 텔레비전만 켜져 있었고 성민은 어디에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성민, 이라고 부르며 집안을 살폈습니다. 그러다 현관 쪽으로 다가가 보니 문이 살짝 열려 있었습니다. 오, 성민, 나갔어. 왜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혹시 밖에서 누군가와 만나고 있는 걸까? 하지만 성민이 이렇게 오래 외출할 성격은 아니었습니다. 그는 항상 사람들과 어울리는 것보다 집에서 TV를 보는 걸 더 좋아했습니다. 뭔가 이상한 느낌이 드는 순간 다시 컴퓨터방으로 돌아가서 성민의 휴대전화를 확인해 보았습니다. 메시지가 오지 않았고 연락도 닿지 않았습니다. 제가 불안해하는 사이 저녁 시간이 다가왔고 주변이 어두워지기 시작했습니다. 부모님과 동료들 그리고 다른 아이들은 모두 저녁을 먹고 있을 테고 우리는 집에 홀로 남겨져 있었죠. 어떡하지? 라는 생각이 머릿속을 가득 메우고 있었고 불안함이 커져갔습니다. 그때 정체 모를 소리가 들렸습니다. 쿵, 방 안의 정적을 깨는 소리. 마치 누군가가 집안 어딘가에서 무언가를 떨어뜨린 것 같은 소리였습니다. 이 순간 다시 목이 말라와서 물 한 잔을 마시려고 거실로 나갔지만 마음은 불안하게 요동쳤습니다. 그때 성민아 라고 다시 한번 부르며 밖으로 나갔습니다. 그런데 아무도 없었습니다. 이상한 기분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어디 닿지? 저 혼자 집에 남아있다는 게 점점 두렵게 느껴졌습니다. 그런 순간 어디선가 성민의 목소리가 들려오는 듯 했습니다. 형, 여기야. 정말로 성민의 목소리였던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그 목소리는 집안의 깊은 곳에서 나오는 것 같았고 확실히 그가 나에게서 멀리 떨어져 있다는 느낌이었습니다. 그때 다시는 듣고 싶지 않았던 음성이 귀에 맴돌았습니다.
여기, 여기로 와. 그 소리는 점점 더 가까워지더니 제가 있던 거실에서 느껴지는 듯 했습니다. 순간적으로 머리가 하얘지면서 두려움이 밀려왔습니다. 성린이, 성린이 맞아. 혼란스럽고 두려운 마음으로 방으로 돌아가려고 했지만 발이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그때 갑자기 집안이 온통 차가워지더니 성린 이라고 외치며 반사적으로 뒤를 돌아보았습니다. 그 순간 어디선가 성린이 돌아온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바로 문을 열어보았지만 아무도 없었습니다. 제 마음속 불안감이 커져갔고 다시 한번 성린 이라고 불렀습니다. 그러나 대답은 없었습니다. 이제 집안은 고요해졌고 혼자 남겨진 제 마음은 점점 더 두려워졌습니다. 그 문이 열리는 순간 제 머릿속이 멍해졌습니다. 누구지? 라는 생각이 들었고 본능적으로 발이 뒷걸음질 쳐졌습니다. 저는 화장실 문이 저절로 열리는 경우가 없다는 사실을 잘 알고 있었지라 이건 분명히 이상한 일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때부터 가슴이 쿵쾅거리기 시작했고 두통이 더욱 심해지는 것 같았습니다. 그리고 문이 열리면서 성린이 나타날 것 같았지만 문 너머에는 아무도 없었습니다. 성린, 다시 한번 부르며 조심스럽게 안으로 들어갔지만 화장실 안은 텅 비어 있었습니다. 이상하다. 내 마음속에서 불안감이 점점 커졌습니다. 그 순간 다시 거실 쪽에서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형, 나 여기 있어. 성린의 목소리처럼 들렸지만 그건 저 멀리서 오는 것 같았고 이상하게도 저와 반대쪽 방향에서 울려 퍼졌습니다. 무언가 잘못된 것 같아 소스라치게 놀라서 바닥에 물컵을 떨어뜨리고 말았습니다. 성린, 너 지금 어디에 있어? 소리쳤지만 그 목소리는 소멸하듯 사라졌습니다. 그때 긴 머리가 소름 끼칠 만큼 차가워졌습니다. 방금 전에 내가 느낀 두통이 더욱 심해졌고 온몸에 식은땀이 흘렀습니다. 내가 뭘 하고 있는 거지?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러자 다시 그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형, 저기, 한층 더 가까워진 목소리, 마치 내 뒤에 속삭이는 듯 했습니다. 그 순간 제가 방금 꺼낸 물컵이 식탁 위에 놓여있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방금 전에 내가 들었던 그 소리다 성린의 목소리다 아니다면 누군가가 나를 속이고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제는 그만하고 싶어 두려움이 나를 압도하기 시작했습니다. 성린, 제발 나타나. 다시 한번 외쳤습니다. 그때 저 멀리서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형, 나 여기 있어. 그 목소리는 점점 더 커지며 나를 유혹하는 듯 했습니다. 하늘이 어둑어둑해지고 방 안은 더욱 고요해졌습니다.
불안한 기분에 휩싸여 저는 조심스럽게 거실 쪽으로 발걸음을 옮겼습니다. 그러나 내 앞에 있는 문은 여전히 닫혀 있었고 그 안에 무엇이 있는지 궁금해졌습니다. 이건 정말 아니다 라고 중얼거리며 다시 한번 문을 향해 나아갔습니다. 하지만 그때 문이 살짝 열리면서 차가운 바람이 내 얼굴을 스쳤습니다. 아니야, 절대 아니야. 그 생각이 스치며 순간적으로 얼어붙은 듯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성린, 이라고 소리쳤지만 대답은 없었습니다. 지금 당장 나가야겠다는 생각이 머릿속을 가득 채웠습니다. 문을 열고 밖으로 나가려는 순간 거실에서 다시 그 소리가 들렸습니다. 형, 나 여기 있어. 그 목소리는 분명히 성린이었지만 이상하게도 가까이 오지 않았습니다. 제 마음속에 커다란 불안감이 엄습해왔고 이대로 계속 여기 서 있을 수는 없었습니다. 이제 그만. 이제 그만해. 목소리를 높이며 외쳤습니다. 그 순간 모든 것이 정지된 것처럼 느껴졌고 심장이 미친 듯이 뛰기 시작했습니다. 나가야 한다는 강한 충동이 이끌려 저는 문을 열고 밖으로 나가기로 결심했습니다. 셋, 소리치며 달리기 시작했습니다. 발이 바닥을 강하게 내리치며 전력으로 현관문을 향해 달려갔습니다. 하지만 그 순간 갑작스럽게 느껴지는 차가운 공기가 제 몸을 감싸면서 몸이 굳어버렸습니다. 안 돼, 안 돼, 라는 생각이 머릿속을 가득 채우고 있었지만 저도 모르게 발이 멈춰버렸습니다. 뒤를 돌아보는 용기는 없었고 그저 문을 열고 나가야 한다는 생각만 있었습니다. 하지만 현관은 마치 내게 닫힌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마음속에서 외치는 도망쳐 라는 소리가 점점 커져갔습니다. 그러나 이상하게도 제 몸은 그 명령을 따르지 않았습니다. 왜 이러고 있는 거지? 갈수록 커지는 두려움에 내 심장은 미친 듯이 뛰었고 다시 한번 마음을 다잡으려 했습니다. 하나, 둘, 셋. 속으로 세면서 다시 뛰어오르려 했지만 그 형체가 점점 가까워지는 느낌이 들면서 발걸음이 무거워졌습니다. 다. 라는 내 마음속의 외침이 현실로 다가오는 그 순간 현관문이 갑자기 열렸습니다. 성린, 그렇게 부르며 문을 열고 뛰어나가려 했지만 다시 한번 그 형체가 반응하는 듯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러나 그때 갑자기 뒤에서 아형, 나 여기 있어 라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그 소리는 분명히 성린의 목소리였지만 그건 다시 한번 내 머릿속에서 불길한 예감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여기 라는 생각과 동시에 뒤를 돌아보려는 순간 그 형체가 움직였습니다. 이건 아니다. 그 형체는 내 쪽으로 다가오고 있었고 저는 다시 고개를 숙였습니다.
도망쳐야 해. 라는 생각이 계속 머릿속에서 반복되었지만 나 자신을 다시 일으킬 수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그 형체의 그림자가 더욱 크게 다가오는 것 같았습니다. 그때 문을 열고 나가려는 나의 의지와 그 형체의 존재 사이에서 갈등하던 순간 뒤에서 다시 한번 소리가 들렸습니다. 형, 나 이제 돌아올게. 그 목소리는 더욱 선명하게 들리며 마치 그 형체와 뒤엉켜버린 듯 했습니다. 성민, 소리쳤지만 이제는 돌아볼 용기가 없었습니다. 도망가야 하는 생각만이 머릿속을 가득 채우고 있었고 발은 나가지 못한 채 멈춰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 뒷걸음질 쳐서 결국 거실 쪽으로 다시 달려가기로 결심했습니다. 안 돼, 나가야 해. 그렇게 외치며 뛰어나가려 했지만 발이 바닥에 붙어있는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그런 불안한 순간 머릿속에 떠오른 건 단 하나의 생각이었습니다. 정말이지, 이건 현실이다. 그리고 나는 다시 한번 깊게 숨을 쉬며 속으로 셋을 세고 다시 뛸 준비를 했습니다. 하나, 둘, 셋. 그렇게 소리쳤고 그 형체가 내 뒤에서 멀어지는 것을 느끼며 현관문을 향해 전력으로 달려갔습니다. 지금 당장 나가야. 형 누나들은 서로의 얼굴을 쳐다보며 정확한 듯 입을 다물지 못했습니다. 저도 그 순간의 공포가 다시 떠오르면서 가슴이 뛸 듯이 두근거렸습니다. 이게 대체 뭐지? 머릿속이 하얗게 변하고 말았습니다. 이건 무슨 발자국이다. 누나 중 한 명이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그 발자국의 크기는 분명히 보통 사람의 것과는 달랐고 내 발자국과는 완전히 다른 모양이었습니다. 발톱 자국까지 선명하게 남아있었고 그 곰팡이 같은 물질이 흥건히 묻어있는 것을 보며 제 몸에서 식은땀이 흘러내렸습니다. 아니, 나는 진짜로 방금 저걸 봤다고. 제가 다시 한번 외쳤습니다. 내가 본 게 아니라면 이 발자국이 대체 누구 거야? 아이들은 아직도 울고 있었고 형 누나들은 믿기지 않는 듯 서로를 바라보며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그 사이에 발자국의 흔적이 지하실 쪽으로 이어지고 있다는 것을 발견하게 되었고 순간 모든 것이 느려지면서 짜릿한 두려움이 밀려왔습니다. 이게 안 되겠다. 누나 중 한 명이 겁에 질린 표정으로 말했습니다. 우리 지금 여기서 나가자. 더 이상은 안 된다. 그 말에 다른 친구들도 고개를 끄덕이며 공감했고 저도 그렇게 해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그 순간 저도 모르게 현관 쪽을 바라봤고 그때 다시 한번 그 소리가 들렸습니다. 다다다다다. 온몸이 얼어붙는 듯한 공포가 저를 감싸고 있었습니다.
안 돼. 이건 진짜 아니다. 속으로 외치며 문 쪽으로 가고 싶었지만 다리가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형, 우리 빨리 나가자. 한 친구가 외치며 제 손을 잡았습니다. 그 말에 정신이 들었던 저는 다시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나자, 빨리. 우리는 서둘러 현관문 쪽으로 다가가며 서로의 손을 붙잡고 대열을 맞추었습니다. 그러면서도 그 발자국의 흔적이 계속 우리의 시선을 끌었습니다. 저건 대체 뭐야? 누나 중 한 명이 두려움에 떨며 물었습니다. 우리는 대답할 수 없었습니다. 그 발자국이 우리를 향해 다가올 수도 있다는 생각에 가슴이 두근거렸고 더욱더 빨리 나가고 싶었습니다. 결국 우리는 무사히 현관문을 열고 밖으로 나왔습니다. 그곳은 어두웠고 거리에 불빛이 반짝이고 있었지만 안도의 숨을 내쉬는 것도 잠시, 여전히 마음속 깊은 곳에는 공포가 남아있었습니다. 다들 조심해. 제가 낮은 목소리로 말하며 친구들을 둘러보았습니다. 무슨 일이 생길지 모릅니다. 그때 누군가의 손이 저의 팔을 잡았습니다. 형, 저기. 우리가 나간 바로 그 순간 집안에서 들려오는 발소리가 다시 한번 울렸습니다. 다다다다. 그리고 그 소리는 점점 가까워지고 있었습니다. 모두가 그 이야기를 듣고 나서 말을 잃었습니다. 특히 주인집 아들 형제는 그야말로 넋이 나간 듯한 표정을 짓고 있었죠. 그때까지도 자리에 없던 성민이에게 전화를 걸어보니 그는 저와 이야기한 후로 집에 들어온 적이 없다고 말했습니다. 그런 성민의 답에 저와 제 동생은 다음날 바로 친척 집으로 옮겨가기로 결심했습니다. 주인집 형제는 부모님이 돌아오신 후 그 사건에 대해 말씀드렸고 처음엔 믿지 않았지만 10명이 넘는 아이들이 똑같이 이야기를 하자 결국 그 일의 심각성을 깨닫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 이야기를 듣고 부모님은 당황해하며 어떤 곳에서 그런 이야기를 들었는지에 대해 궁금해하셨죠. 그 사건을 다시 떠올리면 지금도 끊임없이 소름이 돋습니다. 저는 원래 귀신이나 초자연적인 존재를 믿지 않는 편인데 그 일을 겪고 나서도 귀신이라기보다는 괴물이나 괴생명체를 본 느낌이 더 강하게 남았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그때 제가 목격한 것이 대체 무엇이었는지에 대한 의문이 떠나지 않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는 분명합니다. 그것은 제가 실제로 겪었던 일이며 대구 수성구 만촌동의 어느 아파트에서 일어난 실화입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함께한 소름 끼치는 이야기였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고 이 신비로운 이야기들을 좋아하는 친구들과 공유해주세요. 아래 댓글란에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의견을 듣고 다음에 어떤 이야기를 들려드릴지 늘 궁금하니까요.
한국의 어둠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이야기에서 만나요.